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계양구에서 가까운 인천 서구 아시아드경기장을 한번 주행을 해서 가볼 거예요. 지금부터 같이 가볼게요. 핸들을 돌릴 때는 이렇게 어깨를 움직이면서 같이 조작을 해주는 게 좋아요. 만약에 핸들을 이렇게 이렇게 짧게 짧게 돌리면서 가다 보면 내가 원하는 대로 가지기가 어렵죠. 내 속도가 빠를수록 바퀴는 계속 굴러가고 있는데 핸들 조작이 느린 이유가 그것 때문이에요. 내가 짧게 짧게 잡아서 돌리는지 혹은 크게 크게 돌리면서 너무 빨리 돌리진 않는지 이런 걸 봐주시는 거예요. 자, 천천히 속도 줄여서 우측 깜빡이 켜놓고, 자, 등을 떼서 고개를 저처럼 앞으로 빼가지고 좌우 확인하고, 안 보일 때는 등을 완전히 떼서 확인을 하면서 가주는 게 좋아요. 이대로 천천히 가보고, 안 닿아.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안 닿으니까 여기서 이렇게 살짝 풀고 그대로, 자, 핸들을 그대로 가다가 차가 일자가 되면 이렇게 풀어주죠. 요런 식으로 내 차 앞머리 모양을 보면서 핸들 조작을 한다라고 편안하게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내 차 앞머리를 보면서 내가 왼쪽 장애물 옆으로 따라갈 거야, 그냥 가운데로 갈 거야 생각하면서 왼쪽 깜빡이 켜놓고 좌우 사람 있는지 보고, 전방에 보행 신호니까 차들은 멈춰 있겠죠. 자전거 탄 사람이나 보행자가 대각선으로 건널 수 있기 때문에 충분히 확인하면서, 자, 핸들은 크게 크게, 전방에 빨간불이니까 속도 미리, 자, 이제 녹색으로 바뀌었어요. 악셀 지그시 누르면서 좌우 한 번씩 빠르게 확인해주고, 무단횡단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고 옆에서 차량이 훅 하고 튀어나올 수 있어요.
약 300m 앞에서 서구청 방면 좌회전입니다.
자, 약 300m 앞에서 서구청 방면 좌회전이래요. 그럼 1차로로 그대로 진행해도 되겠다. 그죠? 그대로 진행해서 우리 앞에 트럭이 우측으로 나가려고 하는 건지 그냥 직진을 하는 건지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조금 거리를 두고 갈게요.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자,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전방에 신호등 녹색 비보호 좌회전 표시가 있는데 지도를 봤더니 여기가 아니고 앞으로 좀 더 나가서 좌회전이네요. 앞으로 좀 더 나가 볼게요.
자, 왼쪽 깜빡이 켜놓고 천천히 가서 미리 속도를 줄이면서, 자, 요 앞에 내가 범퍼가 내 시야에 가려졌어, 혹은 앞차 뒷바퀴가 내 시야에 가려졌어, 요럴 때 멈춰주시면 돼요. 오토 홀드가 있다면 오토 홀드를 해놓고 발을 떼고 계셔도 무방해요. 하지만 웬만하면 오토 홀드는 이렇게 주행할 때만 사용을 하시고 웬만하면 주차할 때는 끄고 한다라는 거 꼭 기억해서 사용을 해주시면 돼요. 전방에 신호 바뀌었어요. 그러면 이제 슬슬 출발할 준비해주고 앞차가 출발하면 나는 천천히, 자, 앞차 출발하니까 살살 악셀 눌러서 부드럽게 출발하죠. 자, 이제 속도를 내면서 따라가야겠네요. 부드럽게 지그시 누르면서 속도 자연스럽게 올려주고 발 떼고, 자, 주황색인데 이미 들어섰어요. 그러면 내가 빨리 진행을 해줘야겠죠. 1차로로 쏙.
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
자, 우측 깜빡이 켜놓고 우측으로 하나 바꿀 거예요. 우측으로 하나 살짝. 자, 우측으로 한 개를 더 바꾸려고 했는데 내 전방에 지금 정체되고 있고 우측의 차들은 오고 있는 중이에요. 그럴 때는 조금 어렵다라고 생각하고 전방에 내가 공간이 확보가 안 되면 나는 움직이면서 들어가야겠죠. 뒤에 후방 차들은 달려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는 움직이면서 우측으로 끼어들어야 되는데 앞에 정체가 돼서 앞차가 쓴다 이러면 나도 어쨌든 멈춰야 되기 때문에 앞으로 많이 갈 수가 없기 때문에 이 다음에 노린다 라고 생각을 하고 천천히 주행을 해주시면 돼요. 지금 퇴근 시간이 겹쳐가지고 차들이 좀 많아요. 그래서 항상 주의하면서 천천히 한다 생각하시면 돼요. 서두르면 서두를수록 사고 유발을 많이 하고 사고 위험에 많이 노출되기 때문에 나는 내가 내 눈으로 보고 내가 갈 수 있을 때 안전하게 천천히 갈 거야 라는 생각으로 주행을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차로 하나에서 갑자기 두 개 생기면 내가 왼쪽 갈 거냐 오른쪽 갈 거냐 판단을 해서 빨리 선택을 해주는 게 좋아요. 내가 왼쪽으로 갈 거면 애초에 오면서부터 왼쪽으로 붙으면서 와주시면 되고, 나는 그냥 직진할 거야 이러면 우측에서 내 차로로 침범하는 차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확인하면서 간다 생각해 주시면 돼요. 자, 미리 속도 줄이고 전방의 신호등이 녹색 직진 신호, 내 신호가 아닐 경우에는 미리부터 속도를 살살 떨구면서 와주시면 돼요. 무리해서 앞에까지 가가지고 멈추려고 하지 말고 미리 속도를 떨구다가 내가 너무 빨리 쓸 것 같다 싶으면 브레이크에서 발을 살짝 떼주면 되잖아요. 그죠? 우리 요렇게 운전 습관을 해놓으면 우리가 앞차랑 안전거리를 충분히 유지를 하면서 자연스럽게 멈추는 게 될 거예요. 앞에까지 가서 내가 멈출 거야 라기보다는 앞에 신호가 걸렸어. 그럼 내 앞에 차는 당연히 가다가 멈추겠죠. 그런 거를 생각을 해서 미리 나는 속도를 낮출 거야, 이런 마음으로 미리미리 나는 조작을 할 거야, 이렇게 운전을 하다 보면 금방 적응이 될 거예요. 내가 운전 습관을 초반에 잘 잡아놓으면 빠른 속도로도 아무 이상 없이 사고 유발을 하지 않게끔 빠르게 갈 수 있기 때문에 초반에는 빨리 가려고 하기보다는 안전하게 가는 거에 조금 더 집중을 해주시면 돼요. 악셀 지그시 누르면서 앞차 따라갈 거야. 속도 슬슬슬슬 올라가죠. 악셀을 지그시 누른 상태로 기다려보고 계속 느린 상태다. 그럼 거기서 살짝 더 눌러주면 되는 거예요. 한 번에 훅 올릴 생각하지 말고 천천히 올릴 거야.
국민보호구역입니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조금 더 부드럽게 주행을 할 수 있어요. 주변을 팍 캐치를 하면서 주변을 한 번씩 둘러보면서 속도는 계속 유지가 돼요. 속도는 계속 올라가고 있고 나는 주변 옆에 트럭도 한번 봐주고 승용차도 한번 봐주고 이런 식으로 옆에 다른 차들이 이상한 뻘짓을 하지 않는지 한 번씩 봐주는 게 가장 좋아요.
잠시 후 사망사고 다발 지역입니다.
제가 오른쪽으로 하나 바꿔볼 거예요.
약 600m 앞 시속 60km 단속 구간입니다.
자, 우측 깜빡이 켜놓고 우측 확인했더니 차가 없네요. 살짝 틀어놓고 계속 번갈아 가면서 살짝 틀었으면 얘가 이렇게 빨려 들어갈 때까지 기다려주는 게 좋아요. 내가 대각선으로 훅 트는 것보다는. 아셨죠? 자, 속도 살살 줄이고 전방에 과속 단속 카메라가 있어요. 60km로 주행을 하라고 하네요. 자, 속도 살살 줄이면서 우리 내리막이라서 발을 딱 떼버리면 속도가 확 붙어요. 자, 지났다 발 떼고
잠시 후 사망사고 다발 지역입니다.
이제 주행을 계속 해주면 되겠죠. 이렇게 눈부실 때는 신호등이 잘 안 보일 수도 있기 때문에 우리가 조금 더 주의 깊게 간다 생각하면 돼요. 주의 깊게 살피면서 갈 거야 라는 생각으로 주행을 해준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약 1.7km 앞에서 지하차도 옆길 우측 도로로 간다 라고 그림 표시가 되어 있죠. 이럴 경우에는 직진차로 4차로 중에 우리는 우측 차로를 타고 가는 거예요. 미리 우측으로 바꿔서 우측에 가까운 차로를 타고 가다가 앞에서 이제 알려주는 차선을 타면 되겠죠. 자, 우측 끝차로를 안 타는 이유는 우측 끝차로가 우리 우회전 차로로 바뀔 수도 있기 때문에 내가 항상 우측 끝에는 비워놓고 이렇게 가고 있어요.
약 600m 앞 신호위반 및 시속 60km 단속 구간입니다.
비워놓고 가다가 내비상에 우측 거를 타도 된다라고 나왔을 때 바꿔주시면 되는 거예요.
약 600m 앞에서 청라국제도시 청라 IC 서울 방면 지하차도 오른쪽 옆길입니다. 좌측 세 번째 차로로 주행하세요.
좌측 세 번째 차로래요. 하나, 둘, 셋.
잠시 후 사고 다발 지역입니다.
여기네요. 좌측 세 번째 차로 이대로 진행을 해볼게요.
잠시 후 지하차도 옆길. 자, 왼쪽 1, 2차로는 지하차도로 진입하는 길. 저는 3차로에서 그대로 직진하면 지하차도 옆길로 빠지고 그 다음에 유턴을 해야 된대요.
약 300m 앞 아시아드 사거리에서 유턴입니다.
그러면 여기서부터 왼쪽 깜빡이 켜놓고 내 뒤에서 나보다 속도를 내면서 오는 친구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사이드미러 한번 확인, 또 하나 한번 확인하고 또 가고, 또 하나 확인하고 또 가고.
잠시 후 유턴입니다.
자, 잠시 후 유턴입니다. 여기서 유턴이네요. 속도 확 줄이고 이렇게 유턴 표지판만 있을 때는 우리 비보호 유턴이다 생각해 주셔야 돼요. 비보호 유턴이다.
약 300m 앞에서 가정지구 방면 우회전입니다.
자, 전방 차 오는지 이렇게 좌우 전부 다 우측에 확실하게 확인하고 차가 없을 때 내가 안전하게 이렇게 1차로로 왔다가 우측 깜빡이 켜고 우측 확인하고 살짝 틀어서 차가 없을 때는 바로 들어가도 돼요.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다만 내가 차가 없는 게 확실한지 눈으로 제대로 확인을 한 다음에 깜빡이를 켜고 바로 들어가는 건 괜찮아요. 자, 우측 깜빡이 켜고 우측 확인하면서 살짝 핸들만 틀죠. 눈은 보고 있고 없다 하면은 무리해서 내가 앞에 보고 틀기보다는 내가 눈으로 우측을 확인을 했을 때
150m 앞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시속 30km로 서행 운전하세요.
우측을 확인을 했을 때 우측에 차가 없으면 손은 그냥 살짝 틀어주기만 하면 돼요.
약 300m 앞에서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109m 앞 좌회전입니다.
대신 눈은 번갈아 가면서 계속 봐주는 거예요.
잠시 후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자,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109m 앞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109m 좌회전이래요. 잠시 후 우회전하고 바로 좌회전. 자, 우측 깜빡이 켜놓고 뒷차에게도 내가 우회전할 거야 라고 알려줘야겠죠. 그 이유는 우리가 우회전하기 위해서 속도를 줄여야 돼요. 속도를 줄이면서 도로가 몇 개인지도 확인을 해야 되고 보행신호가 들어와 있는지 보행자가 있는지 이런 걸 전부 다 확인을 하면서 우회전을 해야 되기 때문에, 자, 보행자가 다 둘러봤는데 없어요. 그러면 이렇게 살살 풀면서 1차로까지 오는데 왼쪽 사이드미러도 한번 힐끔 봐주는 게 좋겠죠. 자, 왼쪽 깜빡이 켜놓고 전방에 차가 직진을 할 건지 우회전을 할 건지 아무것도 모르기 때문에 확인을 한 다음에 깜빡이를 켜줘야 네가 들어가는지를 알고 내가 틀지 않겠니? 그죠? 그래서 깜빡이가 중요한 거예요. 자, 살짝 돌려놓고 내 차 앞머리가 가는 걸 보고 내가 중앙선 옆으로 따라가게끔 살짝 풀어주는 거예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 안전운전 하세요.